한문을 읽는 순서. 이제 가르치고 배우는 차례를 정함으로써 높고 원대한 경지까지 학문을 하는 바탕으로 삼고자 하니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지극히 우둔한 자야 참으로 말할 것도 없겠지만 학문의 뜻을 둔 자는 이 글을 통해서 선후와 본말의 차례를 알게 되기를 바란다. 먼저 소학을 읽어 입교, 명륜, 경신공부가 학문을 하는 근본이 된다는 것을 알고 다음으로 대학을 읽어 삼강령, 팔조목의 순서와 구조를 알아야 한다. 다음으로 논어를 읽어 성인이 말씀하신 내용과 제자들이 문답하고 변론한 것이 모두 지극한 이치임을 알아야 하고 다음으로 맹자를 읽어 인욕을 막고 천리를 보존하는 것, 성인의 도를 지키고 이단을 물리치는 것, 및 사단설과 양기설 등에 대해 알며 다음으로 중용을 읽어 성, 도, 교의 개념과 중화를 이루는 것이 성인의 지극한 공이라는 것과 처음에 하나의 이치로 시작하여 중도에 천만 가지를 나뉘고 결국 하나의 이치로 총괄되는 묘리를 알아야 한다. 다음으로 시경을 읽어서 삼 대 시대 성왕의 교화와 국풍, 대학, 소학, 시의 정체와 변체 및 사람들에게 선심을 간발시키고 악을 징계하게 만드는 기미를 알아야 하고 다음으로 서경을 읽어서 요순 때부터 전해져 내려온 신법과 이윤, 부열, 주공, 소공이 치세를 보필한 훌륭한 계책을 알아야 한다. 이. 다음으로 역경을 읽어서 기룡, 회림, 진퇴, 존망에도 및 역을 만든 복회, 문안, 주공, 공자 등 네 분의 성인과 주석을 단 주자, 정자 두 현인이 오묘한 이치를 궁구하여 깊은 뜻을 밝게 천명한 가르침을 알아야 한다. 다음으로 춘추를 읽어 성인이 역사에서 쓸 것은 쓰고 삭제할 것은 삭제해 보편을 가하여 천하의 사와 정을 정한 것이 후대 백왕의 법으로 삼아야 할 의리라는 것을 알고 다음으로 예기를 읽어 삼백 가지의 경례와 삼천 가지의 공례를 비롯해 선왕과 성인이 남기신 제도와 가르침을 알아야 한다. 이것이 경서를 읽는 차례이다. 소학을 읽을 때에는 효경을 같이 읽고 사서를 읽을 때에는 홍문을 같이 읽고 주역을 읽을 때는 역학계몽을 같이 읽고 춘추를 읽을 때는 공양전, 공양전, 좌전 등의 춘추 삼전과 국어를 같이 읽고 예기를 읽을 때는 주리, 의례, 가례를 같이 읽어야 한다. 그리고 공자가와 근사록, 심경, 이정전서, 주자대전, 주자어류, 성리대전 등의 책을 읽어서 그 이치가 통하는 것을 이해하고 그 의미를 완전히 꿰뚫으며 반드시 예전에 배운 것을 되새겨보고 연역해보아 참고하여 바로잡아야 한다. 삼. 역사도 반드시 알아야 할 부분이므로 주자의 강목, 사마천의 사기, 반고의 한서 등과 이후 역대의 중국 사서로부터 우리나라 역사까지 보아야 한다. 문장가에 대해서도 알아두어야 하므로 초사와 전국책, 문선, 이백과 두보의 시, 당송 팔가문을 보고 제자백가의 책들까지 섭렵하여 그 학문의 범주를 넓혀야 한다. 이단의 책들은 보지 않는 것이 좋지만 그 학문을 제쳐두고 그 문장만이라도 보아서 문장의 실력을 늘리는 데 작은 도움이라도 받는 것이 좋다. 공부의 근본을 확립하여 의리를 바로잡고 견문을 넓힌 뒤에는 마음으로 구상하여 손으로 글을 써내려 가는데 장강대하와 같이 조금도 막힘이 없을 것이다. 한유가 말한 인위로운 사람은 그 말이 성대하다는 것이 이를 두고 한 말이다. 저 과거급제에 필요한 글공부는 부수적인 일일 뿐이니 어찌 굳이 심력을 허비해가며 다른 사람들을 따라할 필요가 있겠는가? 그 정도 글은 잘하려고 애쓰지 않더라도 저절로 잘하게 될 것이다. 공부 과정을 정하는 데 대해서는 옛날 구양수는 글자를 계산해서 하루에 반드시 몇 글자를 공부하는 방법을 만들었고 정달래는 날짜를 정해 과정을 마치는 방법을 썼지만 후학들이 그 말대로 따랐다는 말은 듣지 못했다. 다만 차례를 정해서 공부하는 선후의 순서만 잘못되지 않으면 될 것이니 그 성취하는 시기와 수준의 차이로 말하자면 공부하는 당사자의 뜻과 재주에 달려있을 뿐이다.
사. 앞. 우리의 스승이신 주자께서 독서법에 대해 말씀하셨다. 몸을 바르게 하고 서책을 대하여 한자 한자 상세하게 천천히 보면서 자세하고 분명하게 읽어야 한다. 한자 한자 맑은 소리로 읽되 한 글자도 잘못 읽어서는 안 되며 한 글자도 빠뜨려서는 안 되며 한 글자도 더 읽어서는 안 되며 한 글자도 순서를 바꾸어 읽어서는 안 되며 억지로 암기하려고 해서는 안 되고 다만 여러 번 많이 읽어서 자연히 입에 오르게 되면 오래되어도 잊지 않게 된다라고 하면서 옛사람이 말한 책을 읽을 때 천 번을 읽으면 그 뜻이 저절로 드러난다는 말을 인용하셨다. 또 말씀하기를 독서에는 세 가지 집중해야 할 것이 있으니 마음을 집중하고 눈을 집중하고 입을 집중하여야 한다 하였다. 오. 또 말씀하기를 단정하고 엄숙하게 똑바로 앉아서 성현을 마주하고 있는 것처럼 한다면 마음이 안정되어 의리를 연구하기 쉬울 것이다. 많이 볼 욕심을 내고 널리 보기를 힘써서 대충대충 섭렵하여 겨우 눈만 스쳐보고 지나가면서 곧 이미 통달하였다고 여겨서는 안 된다. 조금이라도 의심나는 곳이 있으면 즉시 재차 생각해보고 생각해보아도 통하지 않거든 곧 작은 책자를 준비해 두었다가 날마다 뽑아내어 기록하여 시간이 날 때마다 살펴보고 자문해야 한다. 별 연고 없이 출입하지 말며 한가한 이야기를 적게 해야 하니 이는 시간만 낭비할 뿐이며 잡사를 보지 말아야 하니 이는 정념만 분산시킬 뿐이다 하였다. 또 말씀하기를 독서는 반드시 마음을 비우고 안목을 높게 가지고 뜻을 크게 먹고 해야 한다 하였다. 가령 주자가 독서를 모른다면 그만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말씀들이 어찌 독서의 법령이 아니겠는가?
육. 어떤 이들은 말하기를 세상에 많고 많은 책들을 어떻게 다 볼 수 있겠는가? 또 사람이 질병이나 사정이 없을 수 없고 집안 일을 처리하느라 골몰하기도 하니 아무리 독서하는데 온 뜻을 쏟고자 하더라도 할 수가 없다. 그러니 대중들이 하는 대로 따라 요행히 과거에 합격하여 가문을 보존하고 먹고 살 계책이나 이루는 게 낫다 한다. 이는 참으로 자신을 해치고 포기하는 방탕하고 게으른 자이니 요순의 도에 함께 들어갈 수 없는 자이다. 노동을 하며 독서를 병행한 것은 예전부터 그러했으니 옛사람들 중에는 낮에는 밭 갈고 밤에 공부한 자도 있었으며 경서를 보며 김매는 자도 있었고 땔감을 지고 다니며 글을 외운 자도 있었으며 병중에 독서한 자도 있었고 옥중에서 글을 읽은 자도 있었는데 어찌 평생 사정에 구애되어 읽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경우만 있겠는가? 이는 단지 공부의 뜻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뜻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재주는 그 다음이다. 출처 한국문집총간 이백오십육 집. 윤기 천칠백사십일 년 출생 천팔백이십육 년 몰, 에. 무명자집 십 책.